오랜만에 누이네 왔어요. 온통 꽃이야. 얘는 잔잔한 게 이쁘다. 수국도 종류별로 심었네요. 얘도 수국인데 종류가 여러 가지. 얘는 뭐지? 이쁜데 나도 한 포기 달라 그럴까? 이건 가을을 대비한 국화. 와, 이건 화려하다. 허브 종류인 것 같은데 코스모스도 벌써 올라왔네요. 여기 가을에 오면 이렇게 국화가 또 멋있어요. 국화가. 야, 잔잔한 꽃, 노란 꽃. 저건 오가피. 얘도 꽃 피고 졌나? 아직 안 폈나? 아, 얘도 이제 거의 져가는데 이쁘게 폈죠. 담 밑에 돈나물. 그 다음에 여기 잔잔하게 요런 거. 여기 부추, 부추. 어, 저것도 이쁘네요. 이런 꽃이 폈다가 벌써 다 져가지고, 이게 이제 백년초인데 이거는 나중에 익으면 먹어요. 달고 맛있어요. 누이네는 없는 꽃이 없어. 여기 이제 가을에 국화 멋있게 쫙 피고, 예, 허브네. 여기도 국화 가을을 대비해서 장미가 앙사, 앙증맞게 폈네요. 자, 이렇게 쫙 완전히 꽃밭. 이렇게 꽃, 완전히 꽃밭이에요. 그리고 여기 자잘하게 소품들, 다육이도 갖다 놨네. 이쁜 꽃들 많죠. 오랜만에 누이네 왔는데 저거 비그리는 못 찍겠어. 저거 아 너무 지저분해서. 벌들도 나, 날아다니고 나 있는 데보단 벌들이 많아 여기가. 꽃 이쁘죠? 이건 국화인데 가을에 되면은 울고 불고 노랗고 보라 뭐 이렇게 해서 꽃이.